나는 너희를 이제 괴롭히는 사람이 아니라 도와주고 싶은 사람이에요. 알겠지? 같은 목적을 갖고 우리 여기 모였잖아. 넘어가서 우리는 사백구십일 번으로 갑니다. 루트 이분의 일 플러스 i. 이 친구도 얘들아 반가운 친구죠? 이거의 m제곱에서 i의 n제곱을 뺐더니 그걸 제곱을 한대요. 걔가 사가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얘들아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우리가 제곱을 자꾸 했을 때 루트 이에 일 플러스 i를 내가 large a라고 치환을 하자. 그러면 a제곱이라는 친구는 뭐가 돼요? 얘는 이가 되는 거고 이 친구는 이아이가 되니까 이분의 이아이니까 얼마냐고?
I
i겠죠. 그래서 내가 i라는 친구를 보고 어떻게 하고 싶어? 제곱을 하고 싶어. a의 네 제곱은 그럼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야. 얘들아 마이너스 일을 보고 또 어떻게 하고 싶어?
칠,
제곱을 하게 되면 a의 여덟 제곱이 되는 거고 이 친구는 뭐가 돼?
이,
일이 돼. 얘들아 일이 나온 순간 이 친구는 주기의 끝이 되는 겁니다. 그럼 주기는 팔이 되겠죠. 맞아요? 얘가 요런 사이클을 가지고 돌아간다라는 거야. 그럼 i도 보세요 얘들아. 얘는 지금 m이 이일 때, 얘는 m이 사일 때, 얘는 m이 팔일 때 이런 식으로 주기가 돌고요. n은 우리가 이미 알고 있어. n은 뭐가 돼? n은 주기가 사가 되겠죠.
사,
걔가 지금 이렇게 반복이 되고 있는 주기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얘들아 i n제곱이 가질 수 있는 값은 뭐가 되는 거냐면 i의 n제곱으로 가능한 값이 i가 있고요. 마이너스 일이 있고요. 마이너스 i가 있고요. 일이 있는 거야. n이 사 케이 플러스 일일 때, 얘는 n이 사 케이 플러스 이일 때, 얘는 n이 사 케이 플러스 삼일 때, 얘는 사 케이 플러스 사일 때겠죠. 이해돼? 그럼 얘들아 내가 요 친구랑 요 친구를 계산한 결과에 제곱이 사가 나온다라는 거는 요 안에 있는 친구가 무슨 값을 갖는다라는 의미예요? 다시 요 안에 있는 친구를 제곱했더니 사가 됐대. 그럼 요 친구는 뭐였을까?
마이너스 이,
네, 마이너스 이가 되거나 플러스 이가 되는 친구였던 거야. 그럼 내가 여기서 얘들아 i, 마이너스 일, 그리고 플러스 일 이런 식으로 나온 결과값들을 가지고 내가 마이너스 일이랑 플러스 일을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친구에서 내가 어떤 친구를 뺐더니 얘가 이가 되거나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걸 만들어야 돼. 그럼 얘들아, 이가 되는 경우는 뭐가 있을까요? 내가 결과값으로 얘랑 쟤네들을 가지고 있을 때 조합을 하는 거야.
일 마이너스
일이랑 마이너스 일 들어보면 되겠죠? 하나 더. 여기가 마이너스 일일 때
일
일이 오면 되는 거야. 괜찮아? 그럼 얘들아, 여기가 일이 올 때는 언제야? m이 팔의 배수일 때.
팔
여기 마이너스 일이 올 때는 뭐예요? n이?
더하기 사 플러스 이
n이 사 케이 플러스 이일 때. 사로 나눈 나머지가 이일 때. 맞아요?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일이 올 때는 언제야?
이 마이너스
m이 여기 마이너스 일이 오는 거잖아. 그러면은 팔 케이 플러스 사가 되는 친구인 거야. 팔로 나눈 나머지가 사가 돼야 돼요. 괜찮아? 맞아? 그 다음에 여기가 일이 올 때는 언제야? n이 사 케이일 때겠죠. 이해된 거야? 그래서 얘들아, m 플러스 n의 최대값을 구하자 이렇게 돼 있는데요. 여기서 사십구 이하의 m, n은 자연수예요. 그러면 제일 큰 거 한번 생각해보자. 팔의 배수 중에 제일 큰 거 누가 있어요? 사십구 이하에서?
삼십팔
사십팔이 있어요. 에다가 m 플러스 n이라 했나? 네. 그 다음에 이 친구는 사 케이 플러스 이 중에서 사십팔 이하 최대 누가 있죠?
사십육
사십육이 있어요. 이게 첫 번째 후보가 되는 거고요. 두 번째, 이 친구 한번 생각해보자. 팔의 배수에다가 사를 더한 거야. 뭐가 있죠?
사십육
사십육?
사십육 아 사십팔
사십사? 사십사. 사십팔은 안 되죠? 사십사. 그 다음에 사의 배수 중에 제일 큰 거 사십팔 요렇게 있습니다.
사십팔
이 친구는 얼마예요?
사 이 이
구십사. 얘는 구십? 그럼 누가 더 큰 거야? 얘가 더 크네요. 햇살은 괜찮아? 안 되면은 얘들아 다시 질문해. 그냥 넘어가는 게 더 나쁜 거야. 질문 안 하는 것보다. 오백오 번. 여기서 루트 x 곱하기 루트 y, 얘가 마이너스 루트 엑스와이라고 되어 있어요. 이때 z라는 친구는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yi 마이너스 십 플러스 i 이렇게 되어 있네.
그 다음에 문제에서 더 뭐라고 하냐면요. z제곱이 마이너스 구다라고 나와 있어요. 구하시는 값은 뭐냐면요. 구하는 건 x, y를 구해라 이렇게 얘기하네요. 얘들아, 요런 조건이 주어져 있을 때 지금 x랑 y의 부호를 준 거야. 그때 영이 아니라고 지금 확정을 지어줬기 때문에요. 부호를 그냥 결정할 수 있어요. x가 음수, y는 음수 이렇게 되고 있는 상황이죠.
음수.
괜찮아? 그 다음에 이 친구를 가지고 내가 i가 들어있는 것과 i가 들어있지 않은 걸로 나눠야겠다라는 생각은 드는데 그렇지 않아? i가 들어있는, i가 안 들어있는 친구들부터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십, 그 다음에 i가 들어있는 친구들은 마이너스 y 플러스 일 이렇게. 괜찮을까요? 음. 그러면 얘들아 z제곱이 마이너스 구가 되니까 음, 이것도 한번 해보자. z를 a 플러스 비아이라고 둘게요. 그럼 요거를 제곱하시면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플러스 이에이비아이가 돼요. 그치? 얘가 지금 마이너스 구가 되려면 얘들아 요만큼이 뭐가 되는 거야?
영이
영이 돼야 돼. 그리고 얘가 마이너스 구가 되는 거지. 우리 아까 했던 문제랑 비슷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A랑 B 중에 둘 중에 하나가 영인데 A가 B가 A야, A가 영이야, B가 영이야?
A가 영이에요.
A가 영이야. 그리고 마이너스 구가 되는 거니까 여기서 B제곱이 구가 되는 거겠지. 그럼 B 값으로는 플러스 마이너스 삼이 가능한 겁니다. 괜찮을까요? 음. 그러면 얘들아 여기서 얘가 A 플러스 비아이잖아. 그러면 요 친구가 영이 되는 거고 얘가 플러스 마이너스 삼이 된다라고 식을 쓰는 거예요. 호진아 괜찮니? 필기해봐 얘들아 여기까지. 그래서 얘들아 우리가 구하고 있는 게 x랑 y예요. 그러면 나한테 지금 어, 주어져 있는 조건이 뭐냐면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십이 영이다. 그리고 일 마이너스 y가 플러스 마이너스 삼이다 이렇게요. 그럼 얘들아 이 친구 인수분해 하시면 x 마이너스 오랑 x 플러스 이가 영 이렇게 되는 거고 x 값으로 가능한 게 지금 오 또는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지.
네, X X 영보다 작, 작은.
그 다음에 어? 어 일단 일단은 들어봐. 일단 할 거야. <laughs> 맞아. 서준아 네 말이 맞아. 이 친구는 y는 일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삼을 이렇게 하시는 거죠. 그럼 y 값으로 가능한 건 뭐예요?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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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계수가 마이너스 삼 플러스 삼
네? 어디가?
저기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십이 아니라.
어, 미안. 고마워. 큰일 날 뻔. x제곱, 아이고, x 플러스 오, x 마이너스 이가 영. 그러면 x값으로 가능한 건 마이너스 오랑 이. 근데 여기서 음수만 된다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오. 됐지? 그 다음 y값으로 가능한 거는 지금 일에서 삼을 빼면 마이너스 이, 일에서 삼을 더하면 사. 근데 y도 음수여야 되니까 요 친구. 그래서 둘을 곱하면 얼마? 십. 요렇게 끝. 필기하세요. 시험 보자.